팔 일오 광복절을 맞아 면허정지와 취소자 등 백오십만 명이 생계형 특별 사면 혜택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미디어법 강행 처리에 반발하고 있는 야권이 법적 대응과 장외투쟁을 병행하기로 하는 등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달 초 청와대와 국방부 등의 디도스 공격을 유발한 악성 코드가 국내 사이트를 통해 유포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의정부 경전철 철골 구조물 붕괴 사고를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대형 기중기의 자체 결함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에스 뉴스입니다. 광복절을 맞아 음주운전 초범을 포함한 백오십만 명이 생계형 사면 혜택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청와대에서 곽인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올해 팔 일오 특별사면은 생계형 서민 사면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오늘 오전 방송된 라디오 인터넷 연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입니다에서 이번 특별사면은 민생 사면 위주로 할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면 대상은 농어민과 소상공인, 운전면허가 중지된 생계형 운전자 등 백오십만 명 정도입니다.
어민들, 뭐 농민들 또는 소상공인 운전면허자 합치면은 한 백오십만 명 정도 되면은 아마 그런 분들은 다 면제를 받을 수 있다.
특히 이번 사면 대상에 음주운전 초범이 포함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정부가 팔 일오 특사 대상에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등의 제재를 받은 사람 가운데 처음 법규를 위반한 사람을 포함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두 번 이상 음주운전자나 음주운전 초범이라도 무면허 운전이나 음주 측정 거부, 뺑소니 사고 등은 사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대통령은 또 이번 사면에서 기업인과 공직자 등은 제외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특별 사면의 취지에 대해 서민들이 마음의 위로를 얻고 힘차게 해나가는 데 도움을 주도록 계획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또한 국면 전환용 인적 개편은 없을 것이라며 쇄신은 정책의 실천을 통해 이뤄지는 것이라고 근원적 처방의 기본 방향을 밝혔습니다. 청와대에서 씨비에스 뉴스 곽인숙입니다.
정부가 북한의 핵실험 등과 관련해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결의한 대로 북한의 개인과 기업들에 대한 금융제재에 들어갔습니다. 제재 대상 북한 인사는 윤호진 남촌강 무역회사 간부와 리재선 원자력 총국장 등 다섯 명이며 제재 대상 기업은 조선혁신무역회사와 조선단군무역회사 등입니다. 이들 제재 대상은 북한 핵 프로그램을 주관하고 있거나 핵 확산 금융거래와 관련된 거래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대북 금융제재는 유엔 회원국으로서의 의무를 이행하기 위한 것으로 앞으로 우리 국민이나 기업, 단체가 이들 제재 대상자와 외환 거래를 하려면 한국은행 총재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미디어법 강행 처리에 따른 후폭풍 속에 야권은 법적 대응과 장외투쟁을 병행하기로 한 반면에 여권은 무시 전략으로 파문을 줄이는 데 주력했습니다. 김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당은 언론악법 원천 무효 민생회복투쟁위원회를 꾸리며 본격적인 장외투쟁을 위한 대열 정비에 나섰습니다.
아, 전체 국민들이 이제 그런 저희의 아, 이 뜻을 이해할 때까지 우리 함께 힘 모아서 이 전열 이 정비에서 열심히 앞으로 투쟁해 나가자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세균 대표를 위원장으로 한 투쟁위원회는 전국을 돌며 대국민 여론전을 통해 정부 여당을 압박한다는 전략입니다. 민주당은 이와는 별도로 대규모 변호인단을 조직하며 미디어법 원천 무효화를 위한 법적 투쟁도 강도 높게 전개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맞선 한나라당은 민주당의 공세에 말려들지 않겠다는 계획입니다. 야권에 대한 막대응이 오히려 미디어법 효력을 둘러싼 논란만 부추길 뿐이라는 판단 때문으로 이에 따라 무시 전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나라당은 민주당의 흑색선전과 정치투쟁에 일일이 대응하지 않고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기다리겠습니다.
한나라당은 대신 민생 키워드 선점을 노리며 구월 정기국회 개회 전까지 지역 현장 점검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미디어법 논란의 불씨를 살리려는 야권과 이를 꺼뜨리려는 여권의 전략은 본격적인 휴가철 속 여론의 향배에 따라 그 성패가 나뉠 것으로 전망됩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정훈입니다.
경기도 의정부 경전철 철골 구조물 붕괴 사고를 수사하고 있는 경찰은 중국에서 수입한 대형 기중기 자체의 결함이 사고 원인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의정부 경찰서는 붕괴된 기중기가 노르웨이에서 설계돼서 중국에서 제작된 것으로 확인하고 공사 발주부서인 경전철 주식회사와 시공사 관계자 등을 불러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시공사 관계자는 기중기가 구조물 지지대의 위치를 조정하는 과정에서 지지대와 부딪히면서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려서 붕괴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쌍용차 노조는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정부와 사측은 즉시 교섭에 나서라고 촉구했습니다. 노조는 공장 정상화라는 큰 틀에서 대화를 해야 한다면서 정리해고 문제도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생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노조의 이 같은 입장은 순환휴직을 통해 고용을 보장해야 한다는 기존 주장에서 한 발 물러나 유연하게 대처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노조는 하지만 경찰과 사측이 식수와 식량을 차단하고 시간을 끈다고 해서 싸움을 포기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이라면서 끝까지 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소비 심리가 넉 달 연속 상승해서 칠 년 만에 최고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한국은행이 전국 쉰여섯 개 도시 이천백팔십사 가구를 대상으로 조사한 칠월 소비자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달 소비자 심리지수 씨에스아이는 백구로 한 달 전보다 삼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넉 달 연속 상승세인데다 지난 이천이 년 삼 분기 이후 칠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이처럼 소비 심리가 빠르게 호전된 것은 수출 호조 등으로 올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경기가 회복 국면에 들어섰다는 인식이 확산됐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달 초에 감행된 이른바 칠칠 디도스 공격은 국내 웹하드 업체를 통해서 최초 악성 코드가 유포됐으며 사 단계 치밀한 공격 경로를 거친 것으로 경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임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상 초유의 디도스 공격의 실체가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경찰청 사이버 테러 대응센터는 디도스 공격에 사용된 좀비 컴퓨터를 분석한 결과 국내 웹하드 사이트 두 군데를 통해 악성 코드에 최초 감염됐다고 밝혔습니다. 공격을 감행한 해커들은 이들 웹하드 사이트를 해킹해 악성 코드를 심어놓은 뒤 이용자들이 정상적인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때 자동적으로 악성 코드에 감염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악성 코드에 감염된 좀비 컴퓨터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네 개 그룹의 명령 서버에 순차적으로 접속하게 됩니다. 좀비 컴퓨터 관리 서버, 파일 정보 수집 서버, 그리고 악성 코드 공급 서버와 좀비 컴퓨터 파괴 서버 등 네트워크화된 네 단계 명령 서버는 치밀하게 연결돼 디도스 공격에서 각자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경찰은 이들 명령 서버가 전 세계 육십일 개국에 사백삼십이 대가 존재한다며 이번 디도스 공격이 그동안 유례를 찾아볼 수 없었던 글로벌화된 사이버 테러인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디도스 공격의 실체를 어느 정도 파악함에 따라 경찰은 이번 공격을 감행한 해커 집단을 찾는 데 수사력을 모을 방침입니다. 하지만 해커 집단들이 해킹 근거지를 이미 떠났거나 해킹 근거지를 찾지 못하도록 하는 여러 가지 교란 장치를 만들어뒀을 가능성이 높아 사건 해결까지는 앞으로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임진수입니다.
전국 철도역에 사오백 대를 동시에 수용할 수 있는 대규모 자전거가 됩니다. 국토해양부는 이런 내용의 자전거 이용 활성화 액션 플랜을 확정하고 현재 일 점 이 퍼센트인 자전거 교통수단 분담률을 오는 이천십이 년까지 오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자전거와 대중교통과의 연계를 강화하기 위해서 자전거 보관시설을 자전거 환승 수요가 많은 철도역에 사오백 대 규모로 설치하고 이천십삼 년까지 만 오천 대 수준으로 증설할 계획입니다.
서울 서대문경찰서는 인터넷 채팅 사이트로 고가의 성매매를 알선한 혐의로 서른여섯 살 김모 씨를 구속하고 열여덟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김 씨는 올해 초부터 최근까지 빼어난 외모의 여성들을 고용해 인터넷 채팅을 통해서 남성 백오십여 명에게 성매매를 알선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김 씨는 여성들을 연예인 지망생 등으로 소개해서 한 번에 백만 원에서 최고 오백만 원을 받았고 성매수 남성들은 대부분 중견기업의 간부나 부유한 자영업자 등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르코지 프랑스 대통령이 조깅을 하다가 갑자기 쓰러져 병원에 후송됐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사르코지 대통령이 쓰러지자 카를라 브루니 여사가 모터스쿠터를 타고 현장에 도착했다고 전했는데요. 다행히 지금은 치료를 받고 회복된 상태입니다. 오늘의 세계 속 화제, 먼저 프랑스로 가봅니다. 프랑스의 엘리제궁과 현지 언론에 따르면 니콜라 사르코지 대통령이 어제 조깅을 하던 중 쓰러져 병원으로 후송된 뒤 치료를 받고 회복했습니다. 베르사이유 궁전 인근에 있는 대통령 별장에 머물면서 조깅을 하던 중이었는데요. 신경계통에 작은 이상 증세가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혈액과 심장 정상이라는 건강진단서를 공개한 지 삼 주 만에 쓰러진 것이어서 프랑스 국민들은 국가수반의 건강을 여전히 염려하고 있습니다. 페루 리마의 도심광장 한복판에 있는 분수대가 페루의 전통주 피스코로 가득 찼습니다. 페루의 백팔십팔 번째 독립기념일을 축하하기 위해서인데요. 리마시 당국은 피스코 천삼백 리터를 분수에 부어 무료로 시민들에게 나눠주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Riquísimo, riquísimo, riquísimo. Lo mejor que tiene el Perú.
브랜디의 일종인 피스코는 알코올 도수가 사십이 도나 됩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몸은 한 개지만 머리가 둘인 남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병원 측은 쌍둥이가 제대로 분화하지 못해 이 같은 현상이 나타났다고 밝혔는데요.
Macam mana ya? <laughs> Macam tak terasa kan, macam tak percaya. Tapi apa boleh buat dah. Karena ndak Tuhan Maha Kuasa, ya kita terima apa adanya.
자카르타 소재 국립병원에서 출생한 이 아이는 체중 등 건강 상태는 대체로 양호하지만 심장계통과 항문계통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캐나다 밴쿠버에서 대형 고래가 뱃머리에 부딪혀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Basically like a train coming through. Uh,
항구 관계자는 유람선 사피어 프린세스호가 정박하고 나서 한참 후 죽어있는 고래를 발견했다고 전했는데요.
we sunk it to the bottom for two years.
죽은 고래는 어린 긴수염 고래로 밝혀졌습니다. 긴수염 고래는 바다의 포유류 중 흰긴수염 고래에 이어 두 번째로 몸집이 크며 먼 바다에서만 발견되는 희귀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도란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낭가파르밧 캠프 투에서 캠프 쓰리로 가는 중입니다. 아, 낭가파르밧 마지막 캠프에서 정상 가는 길인데요. 예, 출발합니다. 화이팅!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리고 제주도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낮에는 남부지방까지 확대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 낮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이십육 점 팔 도입니다. 이상으로 씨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